1968년 12월 5일 역사적인 우리 국민교육헌장이 선포되었습니다. 전문 390석자로 다듬어진 국민교육헌장은 오래전부터 우리 국민 모두가 다같이 그 필요성을 절실히 느껴온 국민윤리의 기둥이며 우리가 힘써 닦아나가야 할 국민교화의 지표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헌장은 결코 누가 누구에게 강요하는 강제 규범이 아니라 국민 속에서 우러나고 국민의 중지가 옮겨서 이룩된 자율적인 국민윤리의 대강이라는 데 보다 큰 뜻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헌장이 나오기까지에는 국민교육의 건전한 방향을 정립할 시민의 생활윤리와 가치관을 확립하는 것이 우리의 근대화와 민족 만년의 대결을 위해서 극히 중요하다는 박정희 대통령의 선도적 제의에 힘입어 우리나라 학계, 언론계, 종교계, 산업계 등 각계각층의 요망과 의견 등이 집약되어 있었습니다. 또 그 초안을 작성하는 과정에서는 오랫동안 각계 인사들의 성의를 기울인 논의와 수정이 거듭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여러 차례 심의를 거쳐 다듬어진 이 국민교육헌장은 지난 11월 26일 국회 본회의에서 만장일치로 찬성 동의하는 등 정부와 국회 그리고 국민이 합심 협력해서 만들므로써 더욱더 그 역사적 사명을 실감케 했습니다.
이어서 박정희 대통령은 국민교육헌장을 낭독, 이를 선포했습니다.
국민교육헌장. 우리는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조상의 빛난 얼을 오늘에 되살려 안으로 자주 독립의 자세를 확립하고 밖으로 인류 공영에 이바지할 때다. 이에 우리의 나아갈 바를 밝혀 교육의 지표로 삼는다. 성실한 마음과 튼튼한 몸으로 학문과 기술을 배우고 익히며 타고난 저마다의 소질을 개발하고 우리의 처지를 약진의 발판으로 삼아 창조의 힘과 개척의 정신을 기른다. 공익과 질서를 앞세우며 능률과 실질을 숭상하고 경애와 신의의 뿌리박은 상부상조의 전통을 이어받아 명랑하고 따뜻한 협동 정신을 북돋운다. 우리의 창의와 협력을 바탕으로 나라가 발전하며 나라의 융성이 나의 발전의 근본임을 깨달아 자유와 권리에 따르는 책임과 의무를 다하며 스스로 국가 건설에 참여하고 봉사하는 국민 정신을 드높인다.
반공 민주정신에 투철한 애국 애족이 우리의 삶의 길이며 자유세계의 이상을 실현하는 기반이다. 길이 후손에 물려줄 영광된 통일조국의 앞날을 내다보며 신념과 긍지를 지닌 근면한 국민으로서 민족의 슬기를 모아 줄기찬 노력으로 새 역사를 창조하자. 1968년 12월 5일 대통령 박정희.